감바스를 할 건데요. 오늘 일단 새우랑 마늘 많이 넣을 거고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또 좀 특이하게 브로콜리도 넣을 거예요. 토마토. 이렇게 해서 한번 감바스를 해볼게요. 마늘 많이 할수록 좋고, 마늘은 편썰기를 해서 이제 최대한 단면적을 넓혀줘요. 마늘 다 쓸었고, 토마토는 반토막. 자, 다 잘랐고, 새우도 다 준비됐고, 마늘까지. 이렇게 하면 끝. 빵도 구웠어요. 올리브유 듬뿍 넣을 거예요. 와, 벌써 맛있어. 향이 벌써 맛있어. 마늘 향이 많이 입혀졌잖아요. 물을 넣으면 새우. 완성.